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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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안돼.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올라왔는데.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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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놈아. 자전거로 완벽하게 지티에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고 이제 그걸 실험해 보려고 해요.
자전차왕
이 패드를 사용해서 방향 전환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일단 패드를 사용하면 자전거를 탄 채로 이렇게 패드를 조작하는 자체가 명쾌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 핸드폰을 그 피씨용 컨트롤러로 만들어주는 그런 앱이 있더라고요. 그 핸드폰에 있는 가속도계를 지원하더라고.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서 이제 패드처럼 움직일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자전거 바퀴 앞에다가 요런 헬스장 뱅뱅이, 헬스장 뱅뱅이를 달아가지고 좌우 움직임을 돌릴 수 있도록 세팅하고 자전거에다가 핸드폰을 끼워서 컨트롤러로 이용한다면 어 자, 요거를 이렇게 받쳐놓으면 이렇게 탄 상태에서도 자전거 조향이 가능하죠. 이렇게 좌우로 움직임이 보이죠? 위아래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모드 지원으로 페달을 밟으면 앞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위아래가 필요가 없어요. 페달을 밟으면 엑셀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좌우 조정만 하면 자전거를 조정할 수 있겠지. 자, 과연 자전거 이거를 좌우로 했을 때 조향이 되는가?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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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처음부터 끝까지 깨작. 자전거 타다가 총으로 스트레스까지 풀 수 있는 갓게임.
아이씨. 아유. 아유. 생각보다 좀 어려, 어렵다. 민감도를 좀 낮춰야겠어.
그타가 즈위프트
오, 아, 이거 스무스한데? 엄청 스무스한데? 아유! 아유, 미안, 미안, 미안. 아!
즈위프트에서 사람 못 구해서 답답해하더니 드디어 소원을 이뤘구나.
아, 잠깐만. 때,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말아주세요. 저 자전거를 타고 온 선량한 시민입니다.
자전거 탄 사람을 다시는 무시하지 마라.
키키키키으 진짜 자전거 탄다고 깝치다 겁나 처맞네 키키키키키으.
이 새끼가 어디 지금 자전거 가는 앞을 막 가로막고 있어? 아, 근데 개신기하네. 아, 생각보다 너무 잘 돌아가가지고, 아, 완전 이거 내가 그 상상하던 그 자체, 세계관 그 자체. 자, 이제 돌아가는 건 확인했으니까 총기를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 빵빵 하면 누나들이 자전거도 따릉따릉하면 누나들이 뒤에 탐?
아! 아! 아, 잠깐만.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비켜. 어디 있어? 지금 맵이 다 안 밝혀진 것 같은데? 케이블카? 여기?
아, 블랙실크월 치시라고요 크크.
이렇게 일 인칭 됩니다. 일 인칭 되는데, 아, 뭐, 왜, 왜? 왜 안 틀어져?
오늘 방송 요약 세팅은 삼십 분 동안 하고 자전거 삼십 분 정도 타다가 오늘 운동 알찼다고 볶음 너구리 두 봉지 뜯으러 감.
와, 근데 이거 느낌 있다. 야, 진짜 지금 그 엘에이 온 것 같아. 내가 조종하면서 이렇게 막 달리니까 엘에이의 자라니. 어, 이제 오르막이면 더 힘들어져요, 지금. 지금 이 정도 오르막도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내리막이면 확 편해지고.
그거 타고 로스산토스에서 가장 높은 마운틴 칠리아드 올라가서 절벽 타고 내려오자.
지난번엔 버닝되는 거 지지대로 된다고 빡쳤더니 지금은 또 잘됨?
가는 길로 가면 돼요? 이거 지금 마, 그 케이블카 찍어놨는데.
뭐임?
비켜! 어디 지금 자전거 나가고 있는데, 어, 횡단보도를 건너? 건방지게. 야, 근데 진짜 잘 된다. 재밌어. 그 패드로 할 때랑 진짜 차원이 다른데? 진짜 내가 타고 있는 느낌이야. 즈위프트랑 비교하면 게임적으로 훨씬 재밌는데, 즈위프트는 이제 운동이고 이건 게임하는 느낌 나요, 좀. 왜냐면 이렇게 막 경치도 달라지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고 막 차도 달리고 이러니까 뭔가 피하는 재미 같은 게 있어. 진짜 한 마리의 자랑이가 된 느낌. 차들 지나가는 거 후덜덜 거리면서. 자, 케이블카까지는 왔고, 자, 여기서 산 올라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아이씨. 어, 지금 진흙길이 빠졌어. 에이. 와, 근데 진흙이 구현돼 있네. 진흙 밟으니까 개빡세죠, 진짜. 아니, 이게 모드 자체에서, 아이씨! 모드 자체에서 길 찾기 알고리즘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대로 안 가지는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장애물이 보이면 알아서 이렇게 틀거든요. 그래서 이런 좁은 공간에 들어오면 바보가 돼버려.
경주 준비하나봐?
하...
아저씨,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뭐? 경사도 이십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어떻게 할 거야?
정신, 정신 나갈 것 같아.
일부러 열받게 만들려고.
이거 지금 자전거 타는 게 아니야, 이거.
다 왔어.
아, 뭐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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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안 돼! 서! 멈춰! 멈추라고, 멈추라고, 멈추라고! 안 돼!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올라왔는데? 아, 안 돼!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아, 빨리, 빨리 올라가! 올라가라고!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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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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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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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정상도 못 찍었는데. 안 돼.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떻게 올라왔대, 여기를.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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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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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 이십육 퍼센트 말이 되냐고, 이게. 개놈의 새끼들.
방향 오류나서 초고속 하산했.
아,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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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제발, 제발! 아, 아, 하지마, 하지마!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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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넘어져! 아, 제발, 아, 하지마! 왜 안 멈춰? 왜? 왜 내려? 야! 일어나! 일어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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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개새야! 아, 이 새끼들이 하라는 대로 하기 싫어! 이 새끼들이 하라는 대로 하기 싫어! 이 새끼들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앞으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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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심장박 동수 오르는 만큼 주식 올랐으면 지금쯤 떼부자였잖아 아크크.
아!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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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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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 아저씨 진정되기 시작하는 거봐 키키키읒.
내려, 내려, 내려! 내리라고! 아! 이 개새끼야! 내려! 내리라고! 어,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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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왜 내려가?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 개 같은 거. 버그 지점까지만 뛰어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자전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씨, 아, 개새끼야! 아, 쌍놈아!
한 생일입니다. 그는 인공지능이 됐습니다.
아, 씨. 아, 아, 다 왔어. 아, 저기 송전탑, 송전탑 보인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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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시월의 똘똘이.
아! 자, 절, 절벽 미션 시작! 절벽 미션 시작! 절벽으로 간다!
처음엔 운동하고 만원 받는 회장이상인 줄 알았는데 알고보니 대갈공명도 당하면 금세 집어던질.
아니, 죽지 않았어. 살아남았어. 죽지 않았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 인간의 눈물이 보인다. 자, 도착! <laughs> 도착! 타고, 타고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집이지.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laughs> 아, 아, 나 지금 여기서 못 갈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아, 무서워. 갓길이 없어. 아! 옆에 화물차 너무 세게 가. 여기 고속도로야. 살려줘. 잘못 들어왔어. 우와! 어, 어, 어. 이제 집에 다 왔어. 와, 이거 그것까지 구현했어. 야, 집에 다 와가면 힘나는 것까지 구현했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원래 중간에 많이 남았을 때 힘들다가 그 집에 다 와가면 이제 와, 이제 집 다 왔다 하면서 이제 힘나는 거 그것까지 구현됐다 지금. 이제 집 다 오면 내비게이션 무시하고 바로 집 가는 길로 가는 거. 아, 근데 이걸 이제 제대로 돌아가는 거 알았으니까 진짜 로스산토스 라이딩 코스 짜가지고 오늘은 어디 가보고 오늘 어디 가보고 하면서 자전거로 로스산토스 구석구석 돌아다니는 거. 오늘 이만큼 했는데 뭐 이제 지역 추천 받아가지고 뭐 즈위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하는 느낌이라면 이건 GTA 게임하는 느낌에 더 가까우니까 훨씬 재밌어요. 그리고 약간 돌발 상황이라는, 그러니까 즈위프트는 변수가 아예 없거든요. 그거는 이제 차 피하고 사람 피하고. 일단 중간에 끊겼지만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라이딩 했네요. 이제 일단 십삼 킬로미터 나온데 리셋해가지고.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